본드로.
굳이 본드 안 하셔도 돼요, 사실.
이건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는데.
왜냐면 다 있기 때문에 쓰는 걸로.
그라인더 이렇게 좀 반드시 잡아주면 좋겠어요.
찌꺼기 청소하고.
엎어야 된다고.
나중에 저거 통째로 빼서
예, 엎어서 다시 끼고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불편하실 수가 있어요, 그게.
네.
그럼 여기다가 제일 편한 거는 쌍클립 이거 쓰면 되겠네.
아니, 어쨌든 쪼여야 되잖아요.
아니, 문이 안 열려서 못 줘요, 지금.
아니, 안 쪼여도 된다고.
아, 높이가 뜨네?
딱 맞춰서 놔둬.
아, 다 밀어넣어도 되네.
어.
이렇게 그냥 꽂고 하면 돼.
안 걸리게 돼 있네요. 아, 바닥에 안 닿게 돼 있네.
아니,
그러니까.
나중에 바닥에다가 밑에다 그냥 달아놔야 되겠네.
예, 이제 적당히 이렇게 반드시 잡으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네.
예, 이렇게
이렇게 하고.
콘센트를 이렇게.
괴리관에 센서를 설치하는 건요, 제가 아까 조금 말씀드릴 때 바닥에서 뭐 1.5cm 정도 뛰라고 그랬는데, 그냥 닿을 때까지, 글랜드에 닿을 때까지 그냥 내려놓으시면 대충 그 높이가 되거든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클램프 같은 걸 쓰거나 이렇게 타이 같은 걸 써서 그 측면에 농작업에 그 방해가 안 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설치하시고, 수치도 가끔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보기 편한 위치를 잡으셔야 되죠. 보통 이제 옆으로 가는 파이프나 이런 데다 박는 경우도 있고요. 요런 데 같으면 그냥 간편하게 이렇게. 근데 이런 방법도 괜찮아요. 그래야 나중에 잡기 후 점검 보낼 때 뚝 끊어서 그냥 보내버리고. 이것도 막 나사 풀고 하려고 하면 귀찮아 하시는 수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센서요. 이렇게 보면 두 종류의 단자가 있는데요. 서로 안 들어가게 돼 있어요. 안 맞으면. 여기 맞추셔서 놓고 돌리시면 됩니다. EC 센서는 여기 홈이 있습니다. 키홈이 반대로 가게 이렇게 해서 꽂으신 다음에 채워주시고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지금은 이게 단단히 조여져 있는데요. 이게 위를 향하지 않고 아래를 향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제품하고 동봉된 아답터가 별도로 있습니다. 이렇게 돼지코가 있고, 이게 지금 미주 지역으로 수출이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지역에 맞게끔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나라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끼우셔서 꽂으시고 이쪽에 전원 단자가 있습니다. 플러그를 단자에 꽂으시고요. 그러면 바로 값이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 백엽상하고 이 HM-100 센서는 마스터에 이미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간혹 새 센서가 와서 등록을 해야 될 경우는 얘를 두 번만 딸깍 딸깍 해주면 돼요. 그러면 마스터하고 서로 붙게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붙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pH가 6.7, 그 다음에 EC가 0.7576 올라가고 있네요. 요거는 아마 지금 물이 다 안 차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물이 다 안 찬 거.
계속 올라가면 그럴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온도값도 나오는데 이 물의 온도입니다. 여기 흐르는 물의 온도고, 이 온도 값에 의해서 pH하고 EC는 조금씩 달라지게 돼 있어요. 같은 농도라도. 그래서 온도를 같이 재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지금 잘 안 보이셔요. 근데 요렇게 가려서 보면 요 위쪽에 MS라고 써져 있어요. 여기 요렇게 해서 보면 지금 잘 안 보여요.
네.
잘. 그죠?
네.
여기는 pH가 나와 있고, 여기는 여기 MS가 나와 있고, 여기도 도씨가 나와 있고, 그러니까 화씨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EC 같은 경우에는 MS 단위로 고정이 돼 있어야 돼요. 우리는 그걸 읽는 거거든요. 밀리 지멘스라고 하는 MS 단위로 가지고 있는데 EC, TDS 된다고 돼 있잖아요. 얘가 뭐 그 총 그 용존 그 고용양이라고 해가지고 고용분의 양이라고 해가지고 TDS가 있는데 이건 우리 쪽에서는 안 써요. 식품 쪽에서 주로 많이 쓰는 거고, 저희는 EC 측정하는 거니까 여기를 항상 밀리지멘스로 놓고 숫자 이상하다고 하시면 안 되고 <laughs> 네. 보정하는 거는 저희가 별도로 영상 만들어서 보내드리고요. 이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런 센서 선들 농작업에 걸려봐야 아무 좋을 일이 없잖아요. 요렇게 벨크로가 있으니까 이런 걸로 잘 감아서 선정리 하시면 되겠습니다.